자, 오른쪽 이청용 옆 스쳤고요.
네.
오른쪽 치고 들어갑니다.
김태환 선수도 스피드라고 하면 K리그에서 누구에게 지지 않는데
네. 자, 주니어 쪽, 주니어 슛! 들어갑니다. 주니어의 골입니다. 네.
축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묘미는 득점 이후에 나오는 골 celebration!
이 주니어 선수가
조국에게 보내는 메시지네요.
그렇군요.
힘내라 브라질.
네.
네.
덕분에 세레머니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던 이동국 선수였습니다.
코로나19 진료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의료진 여러분들을 향한 덕분에 세레머니부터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한 로맨틱 하트 세레머니,
아, celebration까지 좋네요. 이 앵글을 알고 있는 선수.
기쁨을 춤으로 승화시키는 신나는 댄스 댄스 세레머니,
골 세레머니는 아주 경쾌한 스텝으로 기분 좋게 만들어줬던 무릴로였습니다.
골 넣고 왔습니다. 충성! 경례 세레머니까지 이렇게 다양한 세레머니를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기분이 드는데요. 어우, 시원해. 잠깐 잠깐! 지난해 K리그의 혜성처럼 등장한 세레머니 장인 빼먹을 뻔했잖아요. 바로바로 세레머니를 위해 태어난 사나이 전북현대의 세레머니 요정 김민혁!
주면서 박스 안쪽 김민혁
대학 졸업 후 J리그 무대에서 활약한 김민혁 선수는 지난 시즌부터 전북 유니폼을 입으며 K리그에 데뷔했는데요.
자, 오른발 슛!
수비수지만 골이 터지는 순간이면 언제 어디서나 달려와 함께하는 모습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는 세레머니형 수비수라는 특별한 별명도 얻었답니다.
네, 이동국의 스코어 1대0 전북입니다. 자, 양쪽의 경례 세리머니는 역시 호국보훈의 달 염두해둔 세리머니가 아닐까 싶고요.
정말 센스 있는 별명이죠?
군대 갔다 왔으니까요. 네.
잘 들어왔어요.
김보경.
김보경.
자, 돌아 들어갑니다.
수비수이기 때문에
무릴로. 자,
무릴로 열렸어요. 무릴로.
득점 장면을 멀리서밖에 볼 수 없는데 멀리 멀리 저 멀리 서 있다가도 골이 터지면 어디서든 빠르게 달려와 세레머니를 함께 즐깁니다.
무릴로의 크로스 헤더 골대 슛 골! 한교원 선제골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1대0으로 앞서기 시작하는 전북입니다.
전북의 첫 번째 골은 작품을 만들면서 나왔습니다.
세레머니를 자제시키는
네.
지금 김보경 선수가 빠져들어가는 무릴로 선수의 크로스가 이동국 선수가 헤딩 슈팅까지 시도하면서 골대에 맞고 나온 골.
한교원 선수의 요청에 얌전해진 김민혁 선수. 아, 세레머니 하고 싶은데 뒷모습에 왠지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나요?
한교원 선수가 이 첫 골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그래서 한교원 선수가 박스 안에서 걸려놓은
네. 이승기 골! 어마어마한 원더골이 나오고 있는 이승기의 왼발.
주변에 서 있던 동료들은 덤덤하게 축하를 건네는 반면
아, 이런 골이 나오네요. 이승기 2대1 앞서가는 전북.
역시나 멀리서 달려와 축하를 전하는 세레머니 요정!
한교원 줄 곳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동국 골!
이동국
<laughs> 이번에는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동국, 그리고 한교원 컴비 플레이입니다.
어? 어디 갔죠, 우리 요정님? 그렇죠.
한교원은 동국형 형만 봐하고 그냥 크로스도
놓칠 리가 없죠?
<laughs>
어디선가 달려와 축하를
제치하지 않고
네.
전하는 김민혁 선수!
기다렸다가 이동국이 들어오는 골에 잘 연결됐어요.
주는데요. 한교원. 자,
이날
이동국 열렸어요.
헤더로 패스
전북은 서울을
이동국.
이동국
상대로 무려 4골을 터뜨렸는데요. 세레머니 장인 김민혁 선수도 덩달아 바빴다고 합니다.
득점까지 나왔습니다.
어디 가셨죠? 우리 해승요!
3대1, 3대1로 앞서 나가는 전북입니다.
아, 드디어 등장하셨습니다.
이동국 선수의 celebration.
끝내는 세레머니에 동참합니다.
자, 이 celebration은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역시 세레머니형 수비수는 뭐가 달라도 다르죠?
약간 좀 길게 나갔었거든요. 이번에는 어떨까요? 이번에 짧게
지난 7라운드에서 두 골을 기록하며 전북의 승리를 이끈 김민혁 선수.
김민혁 선수군요.
라운드 MVP에도 선정이 되었는데요. 팬들 사이에서는 MVP 선정보다 그의 골 세레머니가 더욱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야, 반대쪽인데요.
들어갑니다.
야, 이게 뭡니까?
들어가자마자 해냈습니다.
김민혁이에요. 네.
그럼 지금 바로 보실까요? 동점골을 성공시킨 뒤 이미 교체돼 나간 무릴로와 함께 특별한 댄스 댄스 타임!
이게 이 축구의 변수가 이런 겁니다. 아, 자, 김민혁 선수, 무릴로 선수 교체해서 나갔는데
지난해 로페즈 선수와 함께했던 세레머니인데 무릴로와 함께하려고 미리 상의를 했다고 하네요. 전북 선수들의 찐우정 정말 보기가 좋죠? 그럼 두 번째 세레머니 감상하실까요? 후반 45분 터진 극장골에 이은 세레머니 장인의 작품은 내가 미쳤어, 내가 미쳤어, 일명 미쳤다 세레머니입니다.
세트피스의 정석이죠. 김보경 찍었고요. 손준호 백킥. 야, 김민혁이 이렇게 좋아합니다. 네.
정말 신난 모습인데요. 감격스러운 극장골에 너무 기뻐서 미쳤다는 뜻으로 펼친 퍼포먼스라고 하네요.
피해서 박스 안쪽까지 쿠니모토 자, 근데 왼발 골! 골! 쿠니모토! 오늘 경기 방점을 찍습니다.
팀에 기쁜 일이 생기면 언제 어디서든 가장 먼저 달려오는 세레머니 맛집 사장님 김민혁!
이렇게 되면 2대0.
그의 부지런한 세레머니의 원천은 어쩌면 동료들을 향한 찐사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민혁 선수, 앞으로 더 다양한 세레머니 기대할게요.